수고하셨습니다. 이걸 제가 그리려고 마음을 먹었었거든요.
감사합니다.
이쪽에 여기 송천 아리울에 오늘 강의를 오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이걸 설명을 해주려고 그랬는데 어제 두 분이 너무 잘 그려가지고 어제 생각을 했어요. 두 분 중에 한 분한테 이걸 좀 부탁을 드려야 되겠다. 아주 잘 그렸죠.
네.
나는 이 조직도를 항상 가지고 다닌다. 지금도 있다. 손 들어보세요.
머릿속에 있는데요.
머릿속에 있는 거 다 소용없고 항상 소지를 하고 다녀야 돼요.
네.
내 핸드백 속에 이걸 항상 가지고 다니고 녹아서 달아지면 다시 또 만들고 그 코팅을 하면 안 돼요.
신이 가봤어요.
녹아서 달아지면 다시 또 써야 되고 다시 써야 되고 연필로 쓰셔야 돼요.
하금이
나 국장 가는데 팀장 둘둘, 판매사들 이, 이 안에 들어가는 분들은 선택받은 사람들이에요. 같이 부자 되기 위한 조직도 속에 들어와 있는데 거절을 하면 바로 바꿔야 되니까 연필로, 지우개로 지우고 연필로 쓰셔야 돼요. 그러면 이걸 지금, 나는 이걸 지금 내놓을 수 있다 하시는 분, 아까 지금 가지고 계셔요?
이름은 안 들어가 있는데. 이름 들어간 걸 말씀하시는 거죠?
정확하게 파트너들 이름까지 다 들어가 있어야 돼요. 지금 국장이 한 명이죠. 팀장이 몇 명이죠?
네.
네.
판매사는
여덟 명.
양쪽 다 합치면 몇 명이죠?
여덟 명.
네?
열둘이요.
직급자가 총 몇 명이에요?
열일곱.
그러면 이백오십만 포인트 총판이 몇 개예요?
열여덟.
이 조직도가 정확하게 만들어지면서 중간에 지워지고 새로 채워놓고 이렇게 하다 보면 열일곱 명의 직급자가 나오죠.
예.
유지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열일곱 명의 직급자 중에 이백오십만 포인트가 열여덟 개. 그런데 여기에 허수가 있을 수 있어요. 허수. 그러면 구멍이 나겠죠.
네.
두 명 메꾸는 일을 정확하게 계속 매일매일 여러분들은 하셔야 돼요. 조직도를 가지고 다니면서 연필로 쓰세요. 볼펜으로 쓰면 지울 수가 없거든요. 이걸 가지고 다니면서 매일매일 이 조직도 속에다가 들어가는 분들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성공을 하는 거고, 이 조직도에서 지워지는 순간에 그 사람은 애터미에서 버려지는 사람들이죠. 같이 성공하실 분들을 반드시 이렇게 그려 넣어서 매일매일 가지고 다니셔야 돼요. 녹아서 다 너덜너덜 하면은 다시 또 만들고, 요것만 완성이 되면 직급 가는 게 석 달 만에 한 번씩 갈 수 있어요. 이게 완성이 된다면. 이게 완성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갖다 베팅을 하게 되고 내 돈이 들어가야 되고, 이것만 되면 자기 돈 들어갈 일이 없겠죠. 국장은 열여덟 개, 열일곱 명이고 이게 총판은 이백오십만 포인트는 열여덟 개니까 국장 가시는 분은 하나를 더 잡아야 되겠죠.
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열여덟 개니까 열일곱 명의 직급자고 열여덟 개는 국장 가시는 분이 하나를 더 잡고 가면 이 조직들을 반드시 여러분들은 완성을 시키셔야 돼요. 이 조직들을. 국장 유지가 안 되시는 분들도 이 조직도가 안 만들어져서 아마 어려우실 거예요. 이것을 계속 들고 다니시면 여러분들은 석 달, 이게 채워지는 순간에 이분들하고 같이 가도 되고, 팀장 갔는데도 그냥 막 하라고 하고 그냥 저기 하는 사람 있으면 그냥 내려놓으셔요. 우리는 긍정적인 분들만 모시고 가게도 앞으로 넘쳐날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하실 수 있겠어요? 네. 하셔야 돼요. 애터미에서 살아남으려면. 돈 없이 나이 들어가면 얼마나 비참해질 것 같아요. 백 세 시대라고 하죠. 자식들도 안 찾아와요. 돈 없으면. 내가 낳아서 키운 자식들도 지 가정 꾸려나가기 힘들고 돈 없는 부모한테 안 찾아온다고 하더라고요. 올 때마다 그냥 이거 사줘 저거 사줘 갈 때 기름 넣으라고 돈 그냥 돈 백만 원씩 팍팍 줘. 매주 와요? 매주 귀찮으니까 좀 제발 좀 천, 좀 가끔씩 오라고 그래. 갈 때. 제가 지난주에 어, 파주에 딸내미가 사는데 이제 아기가 둘인데 하나 여섯 살, 세 살이에요. 할머니가 오실 거니까 기다려도 좋다 그랬더니 어떤 할머니가 오시냐고 물어보더래요. 그래서 어떤 할머니가 오셨으면 좋겠니? 물어보니까 나 맨날 옷 사주는 할머니가 왔으면 좋겠다.
나 옷 잘 사주는 할머니가 왔으면 좋겠대.
애기들도 그런 애기들.
예. 그 여섯 살 먹은 아이 입에서 옷 잘 사주는 할머니가 왔으면 좋겠대. 그래서 그 할머니가 오신다 그랬더니 우와 하면서 일어나서 팔딱팔딱 뛰더래요. 아이들도 그래요. 그런데 성인이 된 자녀들은 안타까워하는 건 짧은 시간이고 본인 생활들이 다 힘들어져요. 지금 여러분들 애터미에서 성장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자녀가 직장에서 정리해고가 당했다고 해도 두렵지 않겠죠? 제가 저희 그 부모님이 살던 친정 동네에 가끔씩 가요. 그런데 젊은이들은 이미 다 빠져나갔는데 아이들이 길에서 이렇게 놀고 있어. 어른도 없이. 이제 시골 동네니까 차가 위험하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누구네 집에 가가지고 내가 들어오면서 보니까 아이들이 있던데 젊은이가 이사 왔어요. 그랬더니 아이고, 젊은이가 이사 왔으면 얼마나 좋겠어. 누구네 집 아들이 회사에서 정리해고 당하니까 며느리가 나가버렸디야. 새끼들 놓고. 그러니까 그 새끼들이 할매 차지가 된 거야. 할매 차지가. 그게 남의 일이 아니겠죠. 기업에서는 계속 인원 감축을 하고 있고. 저 그 소리 듣고 애터미를 만난 게 얼마나 감사하던지. 여러분들 그런 길이에요. 애터미는. 자녀들이 정리해고를 당해도 수입이 없어도 내가 한 달에 오백만 원씩 줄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나는 반드시 임페리얼을 갈 것이다. 언제까지? 그러려면 지금 있는 직급을 언제까지 유지를 하고, 임페리얼 가면 내가 어떤 삶을 살 것이다. 인생 시나리오. 반드시 인생 시나리오 써서 가지고 다니시고 매일매일 석세스에도 이렇게 새로 계속 변화되는 인생 시나리오를 매달 작성을 하시는데 계속 점검을 하시기 바랍니다. 인생 시나리오. 나는 앞으로 어떤 삶을 살 것인가. 그러려면 이걸 반드시 완성을 하셔야 돼요. 저는 그 애터미에서 너무나 많은 홍수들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나만 변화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그랬죠. 저는 그냥 강의 길게 안 하려고 여기까지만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기 오신 여러분들은 반드시 애터미를 통해서 정말 삶이 변했으면 좋겠어요. 풍족한 삶으로 귀족스럽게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 여러분들 모두가 다 애터미를 통해서 풍족한 귀족스러운 삶을 살기 바라면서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